자, 오늘은 수프림 신명고 부교재 18강부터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아마 다 나갈 수도 있고 다 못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진행할게요. 총 6개 지문이 아니고 5개 지문이군요. 자, 보도록 합시다. 자, 고양이는 액체인가 고체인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That's the kind. 이것은 이러한 종류의 질문입니다. 무슨 질문? That could win a scientist an Ig Nobel Prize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여기 that은 지금 관계대명사니까 which로 일단 쓰는 거고요. 근데 could win 하는데 지금 잘 보세요. win이라고 지금 해놔놓고 뒤에가 지금 뭐가 들어가냐면은 명사 단어가 두 개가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걸 굳이 직역으로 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과학자에게 Ig Nobel Prize라는 것을 win, 수상하게 해줄 수 있는 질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그 노벨상 하니까 이그 노벨이 뭐냐? 그럼 볼게요. A parody of Nobel Prize 하죠. 노벨상의 일종의 패러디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뭐 짝퉁 하면 좀 그렇고요. 뭐 어쨌든 그런 건데 근데 이게 뭐를 하는 거냐니까 That honors research that makes people laugh but then think 합니다. 이게 예전에 어느 교과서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그 노벨 Prize란 정의를 내릴 때 이제 그걸 교과서에서 본 거지. 뭐 고양이가 액체냐 기체냐 아니 고체냐 하는 거는 어느 독해집에서 내가 본 것 같아요. Reading Expert였나? 어쨌든 뭐 그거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연구들에게 honors 경의를 표하는 이러한 어떤 이그 노벨 Prize인데 여기 지금 선행하는 게 that이 지금 뭐냐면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연구에게 경의를 표하는 건데 뭐 하는 거? 사람들을 웃게 만들지만 그러고 나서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웃게 만든다 하는 거는 뭔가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고 생각하게 만든다는 얘기는 뭔가 좀 웃기지만 어? 그런 걸 생각해 봄직도 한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뭐가요? 고양이는 액체인가 기체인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쭉쭉 내려가 볼게요. 2번 문장 갑니다. But 그렇지만 it wasn't with this in mind 합니다. 이것은요. 이것과 함께 어떤 마음속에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다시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자, 마크 안토니 퍼딘이라고 하는 파리에 있는 무슨 대학의 이런 물리학자인데 이 사람이 set out to find out 한대요. To find 하면은 뭐 발견하는 거고 set out은 보통 시작하다잖아요. 그죠? 그래서 발견하기 시작한 겁니다.
고양이가, 아, 집 고양이가 flow 하는지 flow하지 않는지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flow라고 하는 거, 고양이가 flow 한다는 얘기는 유동적인 성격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우리가 고체, 액체, 기체 중에서 뭐에 제일 포함돼요? 액체에 포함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다시 말하자면 집 고양이가 액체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발견하는 것을 시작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하게 그냥 이런 것들을 그냥 마음속에 두면서는 아니었다. wasn't 나왔고 that 나왔으니까 뭐 할 때까지는 아니었다. 뭐 이런 얘기. until은 지금 없긴 하지만은요. 자, 이걸 염두에 두면서는 아니었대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런 어떤 질문들이나 이런 것들 염두에 둔 건 아닌데, 자, 계속 가볼게요. 그래서 파디는요, noticed 알아차렸답니다. 이러한 털이 있는 애완동물들이 can adapt 뭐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맞춰질 수 있다는 거죠. 뭐에? The shape에, 모양에. 무슨 모양? 컨테이너에. 근데 그들이 앉아 있는 모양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컨테이너 하는 건 우리가 그릇 또는 용기를 얘기하는 건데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만약에 고양이가 야옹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고양이 이렇게 딱 있는데 이거의 어떤 모양에 맞출 수 있다는 얘기는 이 전체 용기에 고양이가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야. 만약에 뚜껑까지 닫아버리게 되면 꽉 채워지는 그런 상황이겠죠. 근데 이게 마찬가지로 뭐와 유사하다는 거예요? 액체, 즉 물이 그렇게 되어지는 거와 뭔가 비슷하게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뒤로 넘어가세요. 그래서 그는요, 이러한 어떤 그 rheology 하니까 rheology, 우리 흔히 말해서 유동학이라는 것을 적용했답니다. 유동학. 유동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임이 있다 이런 거잖아요. 유동학은 유동학인데 저 콤마 콤마 또 나왔죠. 자, 여기까지 끊어주세요. 자, 물리학의 한 분야예요. 뭘 다루는 거? Deals with the deformation of matter 하니까 물질의 어떤 뭐예요? Deformation. 요거 체크 잘 해주세요. 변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transformation하고는 조금 달라요. Transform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에서 얘로 아예 바뀌어버린 걸 얘기하는 거고, deformation 같은 경우는 뭐예요? 그냥 요런 상태로 공식화돼 있다가 다른 상태로 공식화되는 뭐 요런 느낌, 뭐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deformation이라는 단어를 좀 체크해 놓으시고요. 그래서 물질의 어떤 변형을 다루는 물리학의 분야인 유동학이라는 것을 그가 적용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calculate the time 하죠. 그러니까 시간을 뭐 하기 위해서? 계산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뭘 계산하는데요? Takes for cats, 고양이들이 to take up the space of a vase or bathroom sink 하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꽃병이나 아니면 화장실에 있는 욕조나 그러니까 주방 욕조의 이러한 공간을 take up, 차지하는 어떤 시간 이런 것들이 얼마나 되는지를 계산해 보기 위해서 유동학이라는 것을 적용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결론은 뭐냐 하니까 고양이는 뭐가 될 수 있다? 액체도 될 수 있고 고체도 될 수 있다라는 결론이 이렇게 딱 나오죠. 문제상으로 얘기한다기보다는 어쨌든 이 글의 핵심은 고양이는 고체도 되고 액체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뭐에 따라서? 별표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빈칸 예상 잡을게요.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 있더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사실은 약간 좀 문제가 그럴싸하게 낼 수 있는 거는 저 5번이 문장 삽입으로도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너무 뻔히 보이니까 난이도가 쉽게 될 거 아닐 것 같으면 저거는 문장 삽입 안 내겠지. 오히려 이 상황이라는 단어를 빈칸 예상 챙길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작은 상자 안에 있는 이런 한 고양이는 will behave, 행동할 수 있는데 like a fluid죠. 그러니까 액체처럼 행동할 수 있대요. 뭐를 하면서? filling up all the space, 모든 공간을 채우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림으로 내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고양이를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징글징글거려서 고양이 네가 직접 찾아봐라. 자, but 그렇지만 a cat in a bathtub full of water 하니까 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이란 욕조 속의 고양이는 will try to minimize its contact with it. 그러니까 그것과 함께하는 이란 접촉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뭐 할 것이다? behave very much like a solid 하니까 고체처럼 매우 많이 행동할 것이더라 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이 질문 자체가요. 사실은 1번에 are cats liquid or solid 이걸 제목 추론으로 얘기할 수 있거든요. 시험 문제 안 내면. 지금 지문에 안 나올 것 같으면 첫 번째 문장 자체가 그냥 제목이에요. 그 제목을 갖고 결론은 고체일 수도 있고 아니, 액체일 수도 있다. 근데 뭐에 따라 다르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 이런 내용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자, 유형연습 1번입니다. 대부분의 아메리카인들은요, middle name을 가지고 있습니다. Middle name은요, 중간 이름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러한 중간 이름을 그들이 사용하기는 사용하는데 뭐 할 때? When filling out official documents, 공식적인 문서들을 채울 때에 그들이 사용하는 중간 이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또는 뭐 할 때? Writing their initials 하니까 그들의 어떤 첫음, 그러니까 첫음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요. 머리 글자라고 얘기하죠. 머리 글자를 쓸 때에 그렇게 사용한다. 뭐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해볼까요? 뭐 탐, M, 뭐 존스 뭐 이런 식으로 뭐 존, 존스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M자가 뭐 아무거나 뭐 넣어도 상관없겠죠. 뭐 마이클, 뭐 미들 뭐 이러든지 어쨌든 여기에 첫, 첫, 첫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 이름, 이게 중간 이름, 이게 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존슨의 가족 뭐 이런 식으로 권씨네 가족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선생님, 그럼 여기 나자 들어가고 여기 영자 들어가 이게 아니고요. 나영, 머시기, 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우리나라 이름으로 빗대어 얘기하자면. 자, 근데 2번 문장 일단 세모 치시고요. 그러나 일상적인 삶에서 중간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seldom used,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왜 그들은요? 그거 아니, 왜 그것들은 심지어 존재하는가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they는 지금 middle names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 존재하는가라고 얘기하니까 이제부터 순서대로 내려가겠죠. 고대 로마에서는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이 had, 가졌대요. 세 개의 다른 이름을 가졌대요. 그래서 personal name, a family name, a name that indicated which branch of the family they came from 이렇게 들어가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personal 이름은 name은 개인 이름. 그 다음에 family name은 우리가 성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이름이 하나 더 있었더라? indicated, 보여주는 거래요. which 이거 의문사입니다. 이거 의문사예요. 그래서 어떤 가족의 어떤 분야에서 그들이 왔는지를 보여주는 거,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냥 우리 쉽게 말하면 니 어느 권씨고 뭐 이런 거잖아. 뭐 그러면 뭐 충북 권씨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뭐 그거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로마에서 몇몇 사람들, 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이런 거 일치불일치 낚이면 안 돼. 모든 사람이 그렇게 가졌다가 아니라 몇몇 사람들이 그렇게 가졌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the more names you have, 더 많은 이름을 가지면 가질수록 the more respected you are 하니까 you were respected, 더 많이 존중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름이 많으면 많을수록 존경심이 더 이제 많아졌다 이런 얘기죠. 자, the American usage of middle names however 나왔습니다. 또 however 나왔어요. 그러나 중간 이름에 대해서 이런 미국인들의 사용은 comes from, 뭐로부터 오게 되더라? 중세 시대로부터 오게 되더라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5번 요거는 별표. 문장 삽입 가능하니까 잘 기억해 놔놓으세요. 자, 그래서 at that time, 그 당시에 많은 유럽의 부모들은 couldn't decide, 결정할 수가 없었대요. Giving their kids their family name or a saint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족 이름, 즉 성을 줄 것인지 아니면은 성인 이름을 주는 것 사이에서 결정을 쉽게 내릴 수가 없었대요. 뭐 여기에 뭐 성인 이름이라고 얘기하면 뭐 피터, 뭐 아니면은 뭐 있죠? 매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성인 캐봤자 중세 유럽이니까 아무래도 기독교가 맞겠지. 그러면은 뭐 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 되고 구체적으로 얘기하진 않을게요. 괜히 또 종교 얘기하다가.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연결사 지금 계속 나왔어 지금. 그지? However 두 번 나왔고 eventually 나왔어. 결과적으로 이것은 하나의 어떤 전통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 전통이 뭔데요? 자, it이 지금 가짜 주어예요. 그럼 뭐 하는 것이 전통이 되었더라? To give children, 아이들에게 the given name first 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 성인 이름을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아, 다시 할게요. 그러니까 원래 이름이에요. given name 하면 그냥 주어진 이름을 먼저 주고요. 그 다음에 성인 이름을 두 번째로 주고 그 다음에 가족 이름을 세 번째로 줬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나영, 뭐 권, 나영, 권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개인 이름, 아까 얘기했던 그 뭐죠? 주어진 이름이에요. 내가 태어나자마자 나영 이름 지어줬으니까 얘는 지금 뭐야? Family name이죠. 근데 중간에다가 뭐 P 이런 거 하나 넣었다 칩시다. 아, 우리나라 성으로 할게요. 우리나라의 성인 군자 중에서 누가 있을까요?
유명한 사람 누가 있을까? 뭐 단군 해볼까요? 그냥 뭐 그냥 단 합시다. 나영 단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laughs> 이렇게 들어가면은 아, 얘는 우리나라로 기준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름이 쓰였다는 게 유럽 시대에 그렇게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뭐 아니면은 뭐 탐, 피, 그 다음에 뭐 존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마이클 제이 폭스 뭐 유명한 영화 배우도 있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유럽인들이 began to immigrate to America, 미국으로 이제 이주하기 시작했을 때 이 유럽인들은 brought this tradition, 이러한 전통을 그들과 함께 가지고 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전통. 그럼 이 전통에 대해서 서술형 문제 내면은 이거에 대해서 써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뒤에 전통이라고 대놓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서술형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today, 오늘날. 그래서 instead of choosing saints names like they used to 하니까 그들이 그러하였었던 것처럼 성인의 이름을 선택하는 대신에 많은 아메리카인들은 come up, 떠올렸답니다. 좀 더 창의적인 middle name을 떠올렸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원래대로 얘기하면 탐, 피터, 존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피터가 우리 그 베드로를 얘기하거든요. 성경에 나오는 그 가톨릭으로 치면 1대 교황이죠. 1대 교황인가? 어쨌든 뭐 그렇고요. 예수님의 제자. 자, 어쨌든 이런 건데 이거 대신에 이제 뭐를 쓴다는 거야? 뭔가 조금 더 창의적인 어떤 이름을 이제 쓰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날에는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 내용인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 they used to 다음에 지금 여기서 지금 생략된 게 뭐냐면요. choose예요. choose가 생략돼 있어요. 그들이 한때 그러하였던 것처럼 성인의 이름을 선택하는 대신에 많은 미국인들은 좀 더 창의적인 중간 이름을 떠올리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흔히 말해서 키워드가 일단 중간 이름이야. 그래서 중간 이름의 어떤 유래와 그 다음에 오늘날의 사용 이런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throughout history 끊어주세요. 역사 전반적으로 걸쳐서 people have been making attempts 합니다. 사람들은요, have been making attempts. Make 다음에 attempt가 들어가면 이거 그냥 시도하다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 have been ing니까 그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는 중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도해 왔습니다. 뭐를요? To classify knowledge. 지식을 분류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뭘로? 다른 유형으로 또는 다양한 유형으로. 그래서 이러한 분류라고 하는 것은 differ, 다릅니다. 뭐를 기초로 해서? 그 분야, 분야는 분야인데 요거 PPAI 관련된 분야예요. 관련된 분야. 이거 과거 분사라 그랬다. 자, 관련된 분야의 기초로 해서 이러한 분류들은 다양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in the case of business and knowledge management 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업과 그 다음에 지식의 관리에 있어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비즈니스와 지식의 관리에 있어서는 두 가지의 어떤 유형의 지식이 보통은 정의되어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두 가지 지식의 분야가 어떤 것이냐? 그럼 첫 번째로 먼저 소개가 나와야 되겠죠. 이 문제 일단 쉽게 나올 것 같으면 제일 첫 번째가 순서 문제야. 두 가지 얘기하고 나면 그 두 가지를 다 소개를 해줘야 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바로 뭐로 알려진 것이다? Explicit knowledge로 알려진 것이다. 즉 명시적 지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단어 철자가 EX로 시작하게 되면 일단 밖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약간 아웃의 개념이야. 그래서 보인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명시적이라 하는 말이 뭔데? 볼시자에다가 밝을 명자야. 그럼 밝게 보이는 거죠. 그럼 눈에 드러나는 지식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뭐예요? Called tacit knowledge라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뭐 암시적 지식 또는 뭐 암묵적 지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거의 동의어가 뭐냐면요. Implicit 하는 단어가 있어요. Implicit. 이것도 암시적인 이런 뜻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explicit하고 implicit는 서로 대조되는 관계라는 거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명시적 지식은 refers to 언급합니다. 공식적인 지식이라고 언급한대요. 그러면은 우리가 학교 성적을 갖고 우리가 이걸 이해했다 하는 것도 일종의 명시적 지식이 된다 이런 얘기죠. Such as 뭐와 같은 that found 그것과 같은, 이거 그것이에요. 그것은 그건데 무슨 그것과 같은 found in books 책에서 발견되어지는 또는 쓰여진 문서에서 발견이 되어지는 거와 같은. 알겠죠? 이거 것이에요. 알겠죠? 자, 반면에 이런 암묵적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를 언급하더라? 직관적인 걸 언급하고 hard to define knowledge 하니까 직관적이면서 정의 내리기 어려운 지식이란 것을 언급한대. 야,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사랑은 해봐야 하는 겁니다. 그게 100% 정답인가? 모르겠습니다. 제 친구는 다르게 생각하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1 더하기 1은 뭔데? 2입니까? 명시적 지식은 그렇겠죠. 1 더하기 1은 창문이 될 수도 있고 1 더하기 1은 귀염이 이게 될 수도 있고 이건 암시적이겠지. 그죠? 그러니까 뭔가 정의 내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that comes from personal experience 하죠. 밑줄 그으세요. 개인적 경험으로부터. 개인적인 경험으로부터 오게 되는 뭔가 직관적이면서 정의 내리기 어려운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어쨌든 despite this distinction 이러한 어떤 구분 또는 분류에도 불구하고 하는데 요런 거 뭘 구분하는 건지 일단 체크해 놓으시고 얘는 연결사 가능하죠. 학교 시험에서. 그래서 그런 거에도 불구하고 모든 지식은 뭐가 돼야 돼요? 보여져야 된대요. looked at 들어갔으니까 보여져야 된대요. 뭐로써? As being a mixture of These two types 하죠. 이러한 두 가지 형태의 혼합이 되는 것으로서 보여져야 된대. 그러니까 모든 지식은 뭐야? 눈에 보이는 것만이 지식이 아니고 그렇다고 숨겨져 있는 것만도 지식이 아니야. 그거 둘이가 공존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뭐라기보다는 being one or the other. 하나 아니면 나머지 거. 그냥 흑백 논리가 아니라 항상 섞여서 가야 된다 이런 얘기야. 흰색이 맞냐 검은색이 맞냐 이게 아니라 회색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런 명시적인 지식은요, simpler, 단순합니다. 본질적으로 단순합니다. In nature, 본질적으로. 그리고 doesn't have the rich 합니다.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험을 기반으로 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1 더하기 1은 2라 하는 선생님, 이 원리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이거에 대해서 온갖 연구가들을 소개하면서 1 더하기 1은 이렇게 해서 2가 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별로 없죠. 자, 하나기 하나는 뭐야? 둘. 우린 이렇게 약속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노하우, 노하우인데 무슨 노하우? Can provide a lasting competitive advantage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경쟁 우위, 경쟁 우위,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풍부한 경험을 기반으로 한 노하우를 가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명시적 지식은. 자, 그런데 반면에 암시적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is often referred to, 언급되어진대요. 뭐로서? 노하우로서 언급되어진대. 노하우. 말 그대로 뭐예요? 알고 난 다음에 경험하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makes up the bulk of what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의 bulk를 만들어낸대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bulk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자면은 뭐예요? 그러니까 뭐 대부분, 그러니까 덩어리 이런 것들을 makes up, 차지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and 같은 경우 앞에 콤마가 보이잖아. 그럼 얘 뭘로 바꿀 수 있어? 관계대명사 which로도 바꿀 수 있어. 그것도 조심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아는 건데 뭘 제공하면서 foundation upon which 하니까 어떤 어떤 토대를 제공해 준대. 그러면 그 토대에서 명시적 지식이 세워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1 더하기 1이 왜 2입니까? 그 예전부터 아라비아 사람들이 뭐를 숫자를 계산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들만의 어떤 직관을 가지고 경험을 해왔을 때에 1 더하기 2라는 것이 진리가 되었다. 그래서 오늘날의 사람들은 1 더하기 1을 2라고 얘기한다. 이런 거야. 오늘날의 사람들은 1 더하기 1을 2라고 생각하면 그건 명시적 지식이지만 예전에 1 더하기 1에 대한 어떤 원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결과적으로 그거는 사람들의 직관에서 또는 경험에서 비롯된 거니까 암시적 지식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당시만 놓고 얘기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지식에 대한 두 가지 분류, 명시적, 암시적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명시적이냐 암시적이냐를 따로 떼어두는 게 아니라 같이 공존하는 것으로 가야 된다. 그 얘기를 지금 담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자, 바로 가겠습니다. 3번.
별표. 출제 가능성 높다. 가보겠습니다. 아마 쌤 생각엔 요 뒤에 것까지는 지금 뭐 할 것 같아서 일단 하는 데까지는 해볼게요. 요 지문까지만 일단 먼저 설명드려야 쌤 차 태워주고 가야 되니까 <laughs> 좀 일찍 올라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자, the gold medal winner in Olympic event 합니다. 올림픽 행사에서 금메달 수상자는 is clearly, 분명히 the happiest participant, 가장 행복한 참가자입니다. 그러면 who is second happiest? 그럼 누가 두 번째로 행복하겠냐 이런 얘기죠. 은메달 수상자입니까? 아니면은 동메달 수상자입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권나영이 네가 글을 많이 읽었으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동메달이 더 행복한 거 맞아요 라고 봤어요. 이런 얘기를 알고 있으면 돼. 그게 바로 배경 지식이야. 알겠죠? 그래서 글 많이 읽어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추측할 것입니다. 전자를요. 누굽니까? 은메달. 그렇지만 한 연구가 제시합니다. 그 반대라고. 됐죠? 그 반대라고 다르게 시사한대요. 자, when rating athletes' emotions after an event based on their facial expression 합니다. 그들의 얼굴의 표정을 기반으로 해서 그 행사 이후에 운동선수들의 감정을 평가할 때, 그러면 은메달 딴 사람이나 동메달 딴 사람 얼굴을 평가할 때 그 연구의 참가자들은 판단했습니다. 뭐를요? 동메달 딴 사람, 즉 평균적으로 동메달 딴 사람이 to be happier, 더 행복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보다? 은메달 딴 사람보다. 그러니까 표정을 보니까 은메달 딴 사람들은 이렇게 있고 동메달 딴 사람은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올림픽 수상자들 보면은 물론 요즘이야 좀 덜하긴 하지만 옛날 거 보면은요, 대부분 은메달을 딴 사람들은 환하게 미소를 짓거나 그런 경우가 잘 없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그랬으니까. 우리나라만 해도 옛날 언론에서 맨날 금메달 딴 것만 보여주지 동메달 땄다고 막 뉴스 막 특보 날리고 이런 건 없었거든요. 뭐 역사적으로 얘기하면 좀 긴 얘기는 해서 이건 얘기 안 하겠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 따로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법 하나 좀 체크하셔야 되는 게 여기 judge가 지금 나왔어요. 그 다음에 to be 요거 딱 맞춰놔야 돼. 이거는 이 문제는 지금 그렇게 된 거니까. 자, 그래서 it is believed that 합니다. 자, it is believed that 하면 뭐예요? 믿는 게 아니고 믿어지는 거라 그랬죠. 믿어진대요. 뭐를요? This is due to, 이것은 뭐 때문에 그렇더라? 은메달 수상자들은 focusing on, 뭐에만 초점을 두기 때문에 그렇더라? What could have been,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이 뭐냐 하니까 그들이 envision 합니다. envision 하면 상상하다 이런 얘기요. What would have happened if they had run a little faster? 만약에 그들이, 은메달 수상자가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빨리 달렸더라면, 아니면 그들의 착지를 nailed, 이루어냈었더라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 것 같다라는 것을 상상하면서, 이러면서 표정이 어둡다 이런 얘기죠. 무슨 소리야? 아, 내 1m만 좀 빨리 또 달렸어도, 아, 내 달리기 할 때, 아, 진짜 다리 조금만 더 후라락 하면서 뛰었어도 내가 저 금메달 땄을 텐데. 그래서 전부 다 뭐야? 이 글의 내용은 그냥 후회야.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하는 요런 구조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거 가정법이에요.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를 얘기하는 거지. 왜? 그렇게 하지 못해서 결국 뭐 된 건데? 은메달 땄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은메달 딴 사람의 입장이야. 에이씨, 은메달 딴 게 뭐 어때서? 아, 이 생각 집어넣지 마시고요. 은메달 딴 입장으로만 그냥 가세요. 알겠죠? 그래서 이것은요, makes them, 그들을 feel like they lost, 그들이 뭔가 잃어버렸다라는 어떤 느낌을 가지게 만들어주는데, 은메달 수상자야. 아시겠죠? 계속 they가 지금 은메달 계속 나옵니다. 그렇지만 반면에, 자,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동메달 딴 사람들은요, tend to focus on 합니다. 이란 어떤 사실에 초점을 둔대요. 그 무슨 사실? They managed to win a medal. 그들이 메달을 땄다라는 것에만 초점을 둔대요. 그것도 간신히. 그래서 동메달 딴 사람은 아, 동메달이 뭐 어때? 난 메달 땄어. 끝! 이거야 그냥. 그죠? 그래서 이 they는 지금 동메달 딴 사람이, 이거 조심하세요. 왜냐면 위에 지금 은메달 딴 사람으로 대명사 they가 몇 번 나왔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것은요, 그들을 뭐하게 만들어줘요? 마치 승자인 것처럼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연구의 결과들은요, 보여줍니다. 뭐를 보여주는데? 우리의 어떤 만족감의 정도. 이거 별표죠. 만족감. 우리의 만족감의 정도, 즉 상황에 따른, 상황과 함께 일어나는 만족감의 정도는 결국 주로 뭐에 달려있더라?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지에 달려있더라. 별표칩니다. 빈칸. 결국 우리가 상황에 대한 우리의 만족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 그러니까 2등을 했다 하더라도 50등에서 2등을 하면 와, 나 2등 했어, 좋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1등이던 애가 2등으로 되잖아요. 그럼 완전 집에 가가 방문 닫고 그냥 울고 난리가 납니다. 아, 그 사람들 입장이라면. 아시겠죠? 그래서 자기보다 뭐하던 애가 자기보다 성적 더 올라가게 되면 걔는 기분이 좋겠죠. 근데 또 그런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투국의 이야기는요, 내가 조금 이따가 오늘 아니면 내일 내가 조금 한 방에 좀 몰아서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좀 끄겠습니다.